자, 이번 패치 노트로 미드 챔피언 추천, 미드 강의 좀 다시 뭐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다시 지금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 시즌 챌린저까지 찍은 그랜드마스터 미드라이너 네, 나라카일의 미드 챔피언 메타 추천입니다. 진짜 제가 사일러스 유튜브 애초부터 사일러스 하세요, 사일러스 사기입니다, 사일러스 코인 탑승하세요, 왜냐면 너프도 먹을 일도 없고 리메이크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거 지금 개사기 이랬는데 요즘 뜨고 있어. 요즘 롤챔스 선수들도 나라카일 유튜브 구독자인가? 일 점 오 티어까지는 사실 거의 지금 현 메타에서 최강? 제가 지금 직접 추천하고 싶은 챔피언들이 이거예요. 그리고 그 아래부터는 이제 시궁창 미드 티어 강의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챔피언이 제일 좋고 어떤 챔피언이 제일 강하고 좋고 어느 챔피언이 좀 별로고 뭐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뭐 챔피언은 사실 다 개성이 있고 각 챔피언마다 좋은 것들이 있고 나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이 챔피언 좋아하는데 난 이 챔피언만 하는데 내 챔피언의 언급도 씨발 별로 안 하고 아 이 티어네, 아 좋은데 이렇게 서운하실 필요 없어요. 그 챔피언 잘하고 그 챔피언의 단점을 최소화시킨다면은 본인도 일 티어 이상만큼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티어에 있는 챔피언이 일 티어보다 일 티어에 있는 챔피언보다 좋은 경우도 많고요. 네. 그 캐릭터만 딱 두고 봤을 때 이 오 대 오, 이 로, 리그 오브 레전드 이 소환사 협곡이라는 안에서, 틀 안에서 제일 흥할 가능성이 높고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걸 토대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일 티어 조이, 사일러스, 신드라, 르블랑, 판테온, 탈론입니다. 제가 미드로 생각하는 네, 챔피언들 중에서 가장 좋은 챔피언이에요. 지금 솔랭 특성상이죠. 솔랭 특성상. 일단 조발련이 다시 돌아왔어요. 제가 봤을 땐 조이 조만간 너프 먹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예요. 제가 봤을 땐 라이엇이 아직 오피셜 낸 건 없어요. 그런데 롤챔스에 나와서도 한번 난리치기도 했고, 그리고 솔랭에서도 제가 봤을 때 아, 지금 난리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건 너프 진짜 백 퍼센트 무조건 해요. 진짜 무조건 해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사일러스도 간당간당해. 지금 좀 무서워 나도. 사일러스는 제가 사실 진짜 제가 사일러스 유튜브 애초부터 진짜 한 석 달 전부터 제가 사일러스 하세요, 사일러스 사기입니다, 사일러스 변경되자마자 사일러스 하세요 님들, 사일러스 사일러스 코인 탑승하세요, 왜냐면 너프도 먹을 일도 없고 리메이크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거 지금 개사기 이랬는데 요즘 뜨고 있어. 요즘. 아 롤챔스 선수들도 나라카일 유튜브 구독자인가? 아, 미드 느낌 있긴 하지 카일이가. 음, 어쨌든 좀 간당간당해요. 너프 안 먹을 것 같은 챔피언은 탈론, 판테온, 신드라, 르블랑, 이 친구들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신드라는 잘 모르겠는데 그 뒤는 무조건 안 먹을 것 같고, 신드라는 좀 확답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안 먹을 것 같고 분위기상. 그리고 신드라 지금 사기입니다. 지금 많이 좋아요. 신드라가 미드 무상성이고요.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어. 선pick하기 제일 좋은 챔피언 고르라면 일 티어에서 신드라예요. 신드라. 조이보다도 신드라야. 그 다음이 조이. 조이 같은 경우는 약간의 카운터가 약간의 카운터가 존재해. 뭐 르블랑이라던가 야스오, 신드라, 오리아나, 카사딘 뭐 요 정도가 있긴 있습니다. 뭐 다이애나도 카운터예요. 피즈, 피즈로도 쉽습니다. 육 대면은 무조건 죽여요. 피즈 다이애나는. 조이는 근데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냥 사기예요. 그냥 말도 안 됩니다. 수면 벽 넘는, 뭐 벽 넘는 거부터 해가지고 그냥 애들이 대처를 못해. 대응을 못해요. 사일러스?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나라카 유튜브 구독자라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자, 신드라 설명했고요. 르블랑, 판테온, 탈론 뭐 솔랭 특성상 당연하죠. 판테온 같은 경우가 제일 그나마 좀 뒤에 있죠. 왜냐면은 아무래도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좀 승률이 낮은 건 저조한 건 맞아요. 아무리 잘 커도 이 친구들은 아무리 잘 커도 이 십 킬 영 데스라고 쳐. 진짜 갑자기 이 데스를 연속으로 했어. 십 킬 이 데스가 됐다? 그러면은 힘이 쫙 빠져. 진짜 있는 거품 없는 거품 그냥 다 쫙 빠져. 그래가지고 세상에서 가장 약한 십 킬 이 데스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판테온은 약간 좀 그런 부분에서는 부담이 크긴 하지. 단점도 확실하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죠. 판테온은 던지지 마라. 판테온 할 때는 진짜 던지지 마라. 특히 게임 흥한 거 있을 때 신나가지고 약간 좀 오버하는 경우 있잖아. 내절이라고 하지, 전문 용어로. 진짜 그거 하다가 접은 적이 있을 거야. 분명 있을 거야 진짜. 판테온 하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나도 있어. 어? 어? 하면서 저 진짜 리얼 십 자기소개야. 무조건 조심하시고요. 탈론 르블랑은 좀 덜하죠 그래도. 이 친구들은 아무래도 뭐 벽을 넘어다니는 것부터 해가지고 암살이 기본적으로 후반에 또 잘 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숙련도가 좀 꽤 좋으시다면 어, 무지막지한 솔로 랭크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라인전도 꽤 센 편이고요. 그리고 전형적으로 로밍, 라인전, 뭐 캐리력, 암살, 뭐 그리고 잘한다면은 한타, 거기에다가 후반 캐리력까지. 후반 캐리력도 낮은 편은 아니야. 그러니까 낮은데 막 판테온, 뭐 너 힘 빠지는 막 쫙 빠지는 뭐 제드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후반에 원딜이나 누구 자를 정도는 무조건 되거든. 서폿이라던가. 그렇게 한번 자르게 되면은 또 이 친구들은 극후반이 되더라도 뭐 일 인분, 이 인분 이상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르블랑 탈론을 일 티어에 선정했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일 점 오 티어는 사실 일 티어급이야. 일 점 오 티어까지는 사실 거의 지금 현 메타에서 최강? 얘네들이 지금 짱이다 라고 알려주고 싶은 챔피언들이야. 제가 지금 직접 추천하고 싶은 챔피언들이 이거예요.
왜냐면은 일 점 오도 사실상 일 티어인데 그나마 좀 세분화를 한 거고요. 일 티어까지는 좀, 일 티어는 좀 약간 그래도 나눠야지 정도고, 일 점 오 티어도 많이 좋은 편이에요. 지금 굉장히 좋고 솔랭에서도 당연히 어, 영향력과 그리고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피즈, 녹턴, 다이나, 키아나, 에코 무슨 공통점이 있죠? 다섯 다? 근접 챔피언이고요. 돌진 챔피언이고요. 그리고 야발 스킬들이 존재해요. 씨발둥이. 아 씨발 불, 불켜. 아 씨발 다이애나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씨발 키아나고 뭐야? 아 씨발 에코. 아 이 씨발들이 존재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인해서 약간 솔로 랭크에서 이건 특화가 돼 있죠? 약간 거기에다가 제일 핵심적인 거, 그냥 근본이 비슷해. 얘네들은 라인전이 약해요. 라인전이 약하면서 캐리력이 중반 후반에 잘 나옵니다. 기본적인 흐름이 있어요. 흐름이. 얘네들은. 얘네들 라인전 센 챔피언들 아니에요. 절대로. 다이애나가 그나마 여기서 제일 세. 키아나, 녹턴, 피즈, 에코 다 쳐맞아야 되는 거예요. 육 렙까지는 쳐맞아야 돼요. 육 렙까지는 최소 얘네들이 다. 그래서 육 렙까지 라인전을 어떻게 치르냐가 실력이죠. 그게 이 챔피언들의 가장 최고의 실력이야. 사일러스가 얘네들이랑 비슷해요. 사일러스도 비슷해요. 라인전 약하고 좀 중반부터 힘이 쫙 생깁니다. 그걸로 게임을 리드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중반부터 힘을 갖는 챔피언들은 보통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게임을 리드하냐. 오브젝트 위주로 게임을 리드합니다. 초반에 초반 바위게 교전, 초반 애들 라인 푸시하고 로밍 이런 건 못 막지만 중반 뭐 용 타이밍, 그 전령 타이밍, 전령이 중반에 나옵니다. 그 타이밍 되면 딱 육 렙 넘어요. 그리고 뭡니까? 다들 당해봤잖아요. 뭐예요? 원콤 챔피언들이야. 얘들은 잘 크는 것도 아니야. 조금만 중간 정도 이상으로만 큰다면은 원콤을 무조건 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뭐 에코는 뭐 벨트 타이밍, 뭐 피즈는 육 렙 타이밍, 뭐 녹턴도 뭐, 뭐 일 코어 타이밍, 뭐 궁 타이밍, 뭐 다이나도 뭐, 뭐 이렇게 각자마다 타이밍이 존재해. 무조건 누구를 원콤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이 존재합니다. 원콤을요. 점화 없이. 근데 심지어 점화까지 들죠. 거의 변수를 차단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좋은 챔피언들이고 현재 메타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챔피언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게요. 이 뒤에 있는 챔피언들은 뭐 럼블, 카사딘. 럼블 같은 경우는 신드라의 하이원 느낌으로 소개드리고 싶어요. 신드라는 장거리에서 무상성이다. 럼블은 약간 근거리에서 무상성이에요. 보통 근거리들을 상대하기 좋고요. 뭐 판테온이라던가 뭐 키아나라던가 여러가지 이런 근접 챔피언들 상대하기 좀 괜찮고요. 특히 럼블도 신드라랑 마찬가지로 좀 무상성이에요. 라인전이 누가 와도 그냥 난 괜찮아. 특히 미드에서 더. top에서도 그런 편인데 미드에서 더 그래요.
난 괜찮. top에서는 왜냐면 작살을 좀 잘못 쓰면은 약간 라인이 굽어가지고 라인이 좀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는데 미드에서는 라인이 잘 안 망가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미드에서 라인전에서 무상성이다. 그리고 선pick으로 뽑기 좋다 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중반 후반 캐리력 무난해. 그러니까 럼블은 그냥 무난해서 장점, 단점은 무난해요. 장점도 무난하고 단점도 무난해. 그래서 네, 그러한 장단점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카사딘, 극단적인 챔피언이죠. 초반을 포기하고 후반을 가져가는 비수 같은 존재. 언제나 언제나 그냥 맨날 얘, 얘는 그냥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 사 년 전부터 맨날 언급하는 거지만 얘는 할 줄 알면 좋아요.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정말 가끔 가끔씩 볼 수 있을 거예요. 자주자주 어, 보죠. 후pick으로 뽑았을 때의 파괴력은 언제나 여러분들이 체감하고 있을 겁니다. 조합 보고 뽑는 비수 같은 챔피언이고요. 루시안은 라인전 올인 챔피언이죠. 반대죠. 근데 루시안도 이제 원딜 좀 실력이 있다면은 후반에도 어느 정도의 캐리력을 가질 수 있어요. 원딜 루시안과 미드 루시안의 차이점은 약간 좀 존재하는 게, 미드 루시안은 leveling이 남달라요. 원딜 루시안은 leveling이 좀 구집니다. bottom 라인이 그 bottom 라인에서도 가, 같이 나눠먹는 경험치가 너프 먹고 나서 이제 미드 솔라인 경험치가 상승했죠. 미드 솔라인 경험치가 상승하고 나서 미드 솔라인으로 썼을 때, top 솔라인으로 썼을 때, top으로도 많이 쓰죠. 미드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썼을 때 leveling이 좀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미드 루시안이 top 루시안이 또 leveling을 압도적으로 했을 때 파괴력이 좀 남다르기는 합니다. 그리고 라인전이 좀 지옥이에요. top에서 특히 근접 bruiser들 상대로 많이 하죠. 카운터 뭐 잭스라던가 피오라라던가 이런 애들, 카밀이라던가 개 후드로 펠라고 그냥 루시안 뽑고 진짜 죽일 듯이 패죠 그냥. 네. 라인전 상성에서 후pick으로 뽑기 짓밟기 좋은, 캐리하기 좋은 챔피언이죠. 약간 판테온의 왜곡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판테온이랑 비슷해요. 라인전에 올인하는 건 맞지만 루시안은 좀 더 로밍 느낌은 포기하지만 약간의 후반 능력을 좀 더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초반에 견제 능력도 원거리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이점이 있고 판테온이랑 좀 흡사합니다. 네. 뭐 단점도 그래도 후반에 좀 어느 정도 제약이 걸리는 건 맞아요. 왜냐면 루시안은 씨씨 챔피언이 아니잖아. 미드에서는 좀 나름 군중 제어기가 필요해요. 씨씨라고 하죠. 그 좀 상대방을 스턴 묶고 막 얼리고 막 좀 슬로우 이런 게 좀 필요한데 루시안은 그 어느 씨씨가 없어요. 심지어 슬로우 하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좀 단점이 명확하게 드러날 때가 분명 있긴 있어요. 우리 정글이 씨씨 정글, 우리 top이 씨씨 top 안 하면은 정말 이 게임 정말 힘든 게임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때 루시안 같은 게, 챔피언이 좀 기복이 심해. 기복이 심한 게 어, 너무 세. 후반 가도 센데 무난하게 가도 세. 왜냐면 조합적으로 뭐 정글이 세주아니 막 이런 top이 자크 막 이런 식으로 조합을 잘 갖췄기 때문에 센 거고요. 근데 막 정글이 막 어? 올라프 막 렉사이 뭐 이런 거 같이 힘 빠지는 거, 후반 가면 자연스럽게 같이 힘 빠지는 이 어? 늙은이들 조합, 이런 챔피언과의 조합을 짜면은 초반엔 셀지 몰라도 무난하게 가면은 힘이 쫙 빠져요. 그래서 어, 이 루시안은 왜 내 루시안은 어? 어, 왜 힘이 쫙 빠지지? 누구는 후반에도 힘이 좀 있던데? 이런 경우가 이런 차이예요. 이 근본적인 조합의 차이입니다. 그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오리아나 갈리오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오리아나 갈리오 이번 패치로 뜨는 챔피언이에요. 얘네들도 추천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드의 근본이라고 볼 수 있죠. 미드 메이지의 근본들, 대표적인 에이피 챔피언들이고, 오리아나 같은 경우는 장수했죠. 갈리오도 장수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리메이크가 되면서 오리아나만큼은 장수 안 했지만 그래도 꽤나 전통이 있는 챔피언 둘입니다. 오리아나는 이미 사실 이번에 버프 먹기 전에도 여전히 좋은 챔피언이었어요. 여전히 신드라를 바짝 쫓고 신드라 너 먼저 가있어 일 티어로 나도 곧 따라간다! 이런 챔피언이었는데 이번에 패치 먹고 나서 거의 다 따라왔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오리아나 굉장히 좋아요. 이번 패치로 버프, 유틸리티 버프 먹으면서 쉴드량 증가, 그리고 이동속도와 슬로우도 증가, 군중제어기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오히려 데미지적인 부분보다도 더 중요한 거일 수도 있어요. 이런 유틸리티 같은 부분. 분명 오리아나도 약점이 존재는 합니다. 갈리오도 마찬가지예요. 약점은 존재하지만 확실히 장점이 좀 더 많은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일 점 오 티어로 제가 올려드렸고요. 제가 좋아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챔피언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 갈리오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좋습니다. 갈리오는 심지어 쉽고 셉니다. 에이피 판테온 같은 느낌? 근데 판테온과의 성향은 좀 반대야. 그러니까 판테온만큼 쉽지만, 그러니까 판테온이 방패 들어 맺히고 들어가서 뭐 스킬 싹싹 때리고 막 방패 들어서 핑퐁하고 이러잖아요. 갈리오도 마찬가지야. 들어가서 이로 주먹으로 들어가서 막 Q 때리고 주먹 패시브 때리고 막 W 해가지고 광역 도발 한 다음에 씨씨 매기고 그 다음에 뭐 궁으로 또 핑퐁하거나 조냐로 핑퐁하거나 좀 더 수단이 많기는 하죠. 그런 점에서 갈리오가 더 좋기는 해요. 한타적인 부분이나 난이도적인 부분에서는 갈리오가 좀 조냐라던가 궁이라던가 이런 좀 더, 그리고 스킬 쿨 타임이 갈리오는 좀 더 짧아요. 그리고 E가 대시기이기 때문에 좀 빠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갈리오가 데미지적인 부분에서 좀 더 좋죠. 판테온은 초반만 세고 중반부터는 힘이 빠지지만 갈리오 같은 부분은 힘이 안 빠져요. 오히려 후반에 나쁘지 않습니다. 성장력이 뭐 후반에 캐리력이 좋다까지는 아니어도 피즈, 뭐 조이, 뭐 르블랑 판 이 정도 급은 아니어도 나쁘지 않다. 네, 후반에도 어 무시 못한다. 요 정도. 말파이트 이런 거랑은 좀 달라요. 말파이트는 약간 좀 무시하잖아. 야, 저 새끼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야, 다른 애 말파이트 궁 알아서 피하고, 어? 알아서 말파이트 지금 뜬뜬하니까 무시하고 다른 애들 죽이자. 이게 안 돼. 갈리오는 들어오면 정말 일단 까다롭고 데미지 무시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네, 갈리오도 정말 일 점 오 티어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니코, 코르키, 초가스는요 일 점 오 tier가 아닙니다. 반전이죠. 일 점 오 tier가 아니에요. 이 친구들은 뭐냐면은 제가 따로 분류해둔 거예요. 자리가 없어서 네, 분류해둔 건데 뭐냐면요, 일 점 오 tier급이 될 수 있는 챔피언들. 제가 봤을 땐 예비 일 점 오 tier 아무래도 그 최근에 뜨는 거예요. 정말 초신성이에요. 최근 뜨고 있는 챔피언들. 코르키는 이번 패치로 그리고 뭐, 뭐 치속 뭐 무라마나 뭐 하면서 뭐 이상하게 막 빌드업 돼가지고 코르키도 약간 뜨나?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초가스 니코는 빙결입니다. 빙결 초가스, 빙결 니코예요. 그걸로 일 점 오 tier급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일 점 오 tier급은 아니지만, 아니, 그러니까 일 점 오 tier는 아니지만 지금 당장 그래도 뭐, 그러니까 증명은 안 됐어 아직. 얘네들은 일 점 오 tier다. 이게 아직 저에게 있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증명은 안 됐어요. 왜냐면 그건 픽률로 좀 많이 자주 보진 않았거든요, 저도. 근데 안 보이는 챔피언은 아니야. 어제도 코르키 봤고 빙결 니코 봤어요. 본캐로도 그마 첼에서도 봤어. 초가스도 봤어요. 저 비디디 가는 거 봤어요. 가능성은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챔피언들의 장점 들어갑니다. 코르키 같은 경우는 좀 라인전이 그래도 쉬운 편이야. 마음이 편해요. 이 친구는 초반에 라인전이 센 편도 아니고 초중반에 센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원거리 챔피언에다가 좀 안정적인 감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에 캐리력이 어마무시하기도 하고요. 약간 후반 원딜만큼의 워-, 캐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미드의 구성도 하고 있는 게 재밌는 게 슈퍼발키리라고 하죠. 여러분들이랑 저는 발컬라이저라고도 하는데 맨 처음엔 팔 분부터 생성이 되고요. 한번 씹을 때마다 사 분마다 이제 재생성이 되는데 그걸로 통해서 로밍이라던가 이니시라던가 좀 더 변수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통한 좀 미드의 활약을 할 수 있기에 코르키가 좀 더 좀 재밌기도 하고 네, 뜨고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니코라던가 초가스 아이템 어떻게 가죠? 뭐 물 뿌리게 차라락 지엘피에다가 유령 날리는 거. 아이템이 굉장히 싸고 일단은 싸요. 그리고 그걸 갖췄을 때 파괴력 나쁘지 않아요. 주문력이 막 존나 높다까지는 아니어도 데미지 무시? 어, 자, 못하고요. 그리고 그 스킬 적중률이 엄청 올라가죠. 그리고 한타에서도 영향력이 큰 편이고요. 존재감이 확실히 있는 챔피언이에요. 그리고 난이도도 쉬운 편이고요. 그 유틸리티 아이템을, 아이템을 사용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킬 적중률이 올라, 올라가면서 아, 빙결 맞추고 스킬 못 맞추면 그건 사람이야? 리얼 짐승이에요. 네. 리얼 비스트예요. 네, 그거는 재능이 없는 겁니다. 하지 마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거의 지나가는, 어, 브론즈도 맞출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일 점 오 tier는 아니지만 앞으로 어, 이거는 더 떠가지고 일 tier로 올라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일 점 오 tier가 될 수도 있고 일 tier가 될 수도 있는, 그리고 또 뭐, 아니 까놓고 보니까 함정카드였네? 이 tier가 될 수도 있고 아, 오 tier가 될 수도 있는, 네, 지금 굉장히 뜨고 있는 챔피언이라고, 핫한 챔피언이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일 티어, 일 점 오 티어까지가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챔피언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부터는 이제 시궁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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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좀 그냥 챔피언들, 그쪽 길을 걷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드리고 싶은 조언이에요. 이미 많겠지만, 아 카일님, 아 저는 아 트페 하고 있는데 트페 씨발 오백팔인데 트페는 왜 한 삼십 초만 얘기하고 넘어가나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저의 의견을 심한 내용까지.